안녕하세요, meolleongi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제가 캠핑 시에 그 메인 랜턴으로 사용하는 콜맨 이팔육 휘발유 랜턴, 그것에 대해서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그 캠핑 시에는 이제 전기 랜턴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전기 랜턴과 이런 휘발유 랜턴 같은 경우는 그, 그 빛에서 나오는 그 느낌, 그런 것이 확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어, 전기 랜턴으로는 그 나올 수 없는 그런 좀 아날로그적인 느낌, 그런 것이 이 휘발유 랜턴에서는 잘 납니다. 그래서 뭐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어도 전기 랜턴과 휘발유 랜턴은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이거를 캠핑에 사용한 지는 한 두세 번 정도 사용했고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아날로그적인 느낌, 그 전기 랜턴과는 다른 느낌, 그것이 좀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려고 제가 그 전에 그 사진 좀 찍어놨던 거, 그거를 몇 장 가져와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반적으로 휘발유 랜턴이 이제 광량 때문에 노스스타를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노스스타 같은 경우는 오 센티미터쯤 되는 그 큰 심지를 사용하는데요. 이거는 one mantle이라고 해가지고 저렇게 그 작은 mantle을 하나 사용합니다. 그리고 제품에 따라서는 two mantle이라고 해서 이런 mantle이 두 개 사용되는 게 있고, 제가 이것을 선택한 이유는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아서입니다. 지금 이것도 뭐 영상으로 보면 뭐 커 보이겠지만 노스스타 같은 경우는 이거 두 배고요. Two mantle 랜턴 같은 경우도 이거 일 점 오 배입니다. 그래서 어 광량이 뭐 아무리 좋아도 뭐 너무나 큼지막하고 막 그런 랜턴은 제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선택한 거 이겁니다. 이게 한 십오만 원쯤 했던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품 자체에 이런 그 이동 주머니, 이동용 보관 주머니가 기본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 그 판에다가 딸깍 끼우고 이렇게 케이스를 닫아주면 케이스를 닫아주면 보관 및 이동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케이스가 같이 따라옵니다. 이 제품이 어떤 연료를 사용하느냐 하면은 화이트 가솔린이라고 일반 휘발유를 카본이 나오지 않게끔 만들어진 그런 화이트 가솔린이라고 불리는 제품을 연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고요. 지금 이 화이트 가솔린 같은 경우는 콜맨에서 파는 화이트 가솔린은 이렇게 뭐랄까 한, 한 요만한 요만한 그 철제 통에 들은 게 한 이만 원 정도 하는데 그걸 사실 필요가 없고요. 요렇게 화이트 가솔린, 이거 한솔 화이트 가솔린이라고 검색하면 이거 나옵니다. 이거가 용량이 지금 구백 밀리리터 지금 이 안에 넣는다고 봤을 때 뭐 한 두 번 이상 넣을 것 같아요. 이게 천 얼마입니다. 천 얼마. 한 이삼십 개 사놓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비싼 콜맨 그 화이트 가솔린 사지 마시고 요걸 사서 쓰세요. 그리고 어, 이 한솔 화이트 가솔린이 보면 이렇게 뚜껑이 식용유 뚜껑 여는 것처럼 이렇게 그 캡을 뜯으면 연료를 쓸 수 있게 돼 있는데, 잠그는 게 아니라 그냥 캡을 닫아 놓는 거기 때문에 한 반쯤 연료통에 넣었다고 봤을 때 나머지 연료를 운반, 보관, 운반하기가 매우 곤란합니다.
그렇죠. 차 안에서 뭐 괜히 통 넘어져 가지고 휘발유 내, 새가지고 냄새 나면 뭐 차를 바꿔야 될 정도로다가 곤란한 상황이죠. 그래서 저는 연료통으로 요 트란지아 연료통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캠핑을 가기 전에 이 연료를 여기다가 이제 옮겨 담아서 요거를 가지고 캠핑을 가서 사용합니다. 이 트란지아 연료통, 음, 이런 어떤 그 화기나 연료용으로 이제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보통은 이제 알코올 스토브를 위해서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이렇게 휘발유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이제 이 연료통을 열어서 연료를 부어줍니다. 연료를 부어주고 이 연료 주입구의 반대편에 이렇게 펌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공기구멍 요거를 이제 손으로 막아준 다음에 눌러주면 이 안에 이제 공기가 그 튜브에 바람 넣듯이 압축이 되면서 이 안에 이제 압축 공기가 차게 됩니다. 이렇게 한 삼십 번 정도 공기를 압축시켜 준 다음에 돌려서 연료를 잠가주고 밸브를 살짝 열어주면 치지지직 하면서 이제 그 연료가 이제 이 도는 소리가 나요. 그때 불을 붙여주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구멍이 지금 두 개 있죠. 이쪽으로 그 이렇게 막대형 라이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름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런 걸로 해서 불 붙여주면 더 좋은데 저는 없습니다. 그래서 라이터로 그냥 여기서 붙여줍니다. 제가 집이니까 화장실 가서 연료를 한번 부어 올게요. 네, 연료를 채워왔어요. 이제 불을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힘들네요. 스물세 번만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불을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브를 조금 열어주고, 제가 전 영상에서 불을 붙이는 건 언제나 무섭죠라고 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휘발유 랜턴은 불이 붙을 때 펑 하는 소리와 함께 불이 붙어요. 이렇게 불쇼를 좀 하더라도 조금 기다리시면 바로 안정이 됩니다. 지금 불이 붙었고요. 밸브를 완전히 열어주면 훌륭한 광량이 나옵니다.
광량이 잘 촬영되려나 모르겠네요. 불을 한번 끄고 해볼까요? 그 불빛의 지속 시간은 거의 아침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랜턴을 켜놓고 자도 아침에 불이 꺼지지 않을 정도로 그 지속 시간이 되더라고요. 아침에 이제 뭐 빌빌거리면서 이제 메가리가 없긴 하지만 아침에도 불이 꺼지지 않을 정도로 그 지속 시간은 오래 갑니다. 이상으로 아날로그적으로 불빛이 멋진 콜맨 랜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